대박. 와,
아이를 보여다오. 어, 멈추거라! 맞지? 잘해 맞지?
대박인데요? <laughs> 너무 좋은데? 와, 짱입니다. 아, 킹덤 시즌 투도 대박이고 이 젤리빔이라는 미니 프로젝트도 대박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 친구, 이 친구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여운 친구의 이름은 젤리빔 라인프렌즈 초미니 스마트프로젝터 제이비 백입니다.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초미니 아주 작죠. 그리고 라인프렌즈 캐릭터가 아주 귀엽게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그냥 우선 눈길을 가게 해줍니다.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하고 있어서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등과 미러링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우선 패키지가 아주 인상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크기와 귀여움이죠. 스마트폰과 비교해봐도 크기가 아주 작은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은 스마트폰과 페어링을 하려면 와이파이가 있어야 했는데요. 실내에서 사용한다면 큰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캠핑을 가서는 와이파이가 없을 테니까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 부분 때문에 아쉬움이 크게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이용해 파일을 재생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 실질적으로 캠핑을 가서 사용하다 보면 이런 방식으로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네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스피커와도 연결이 가능하며 이 작은 친구의 리모컨도 있습니다. 근데 리모컨 사용 방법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사용 가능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밝기는 팔십 루멘, 램프 수명은 이만 시간입니다. 아주 선명하고 영화관같이 뛰어난 화질은 아니지만 전 적당히 보기 좋았습니다. 유튜브는 바로 접속이 가능하고 넷플릭스는 어플을 다운받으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볍고 작고 귀엽고 부담없이 영화 한 편 보기 딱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캠핑을 와서 이 빔 프로젝트를 잘 사용을 했고요. 이 작은 녀석이 한 시간 정도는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럼 제 소감과 이야기를 전하기 전에 잠깐 중간 광고 <laughs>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모르겠다. <laughs> 새롭게 시작해보는 코너입니다. 코너 이름은 아웃도어 테크 토크. 리뷰라고 하기에는 사실 좀 과하다 싶어서 아웃도어에 관련된 테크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뭐 자주 올릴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 위주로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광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젤리빔 초미니 프로젝터 제이비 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직접 캠핑에서 사용을 해보고 느낀 제 소감과 생각을 전해드릴 텐데요. 우선 너무 귀여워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크기도 작고 사용을 실제로 해보니까 아주 만족스러운 소감이었습니다. 크기도 작고 귀엽고 가볍고 그냥 기본적으로 마음에 들었고요. 무게가 백십 그램 정도밖에 안 돼서요. 백패킹에서도 라는 생각도 들게 됐습니다. 근데 백패킹에서는 좀 약간 오버긴 하겠죠. 그리고 이런 삼각대를 이용을 해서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부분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보조 배터리로 계속 충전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컴퓨터 화면을 벽에다가 쏴준다든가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서 내장 스피커가 아닌 블루투스 스피커를 사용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보조 기능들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십만 원 중반대의 가격인데요. 제가 예전 기억으로는 이런 미니빔, 네, 이런 작은 미니 빔 프로젝터들은 대부분 사십만 원 정도는 훌쩍 넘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거에 비교한다면 저렴한 가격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냥 부담 없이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아, 그리고 리모컨도 있어요. 리모컨이 <laughs> 얘보다 더 크기는 한데 이런 리모컨도 있어서 멀리서 작동도 가능했습니다. 아, 이 리모컨은 배터리를 넣는 방식이고요. 물론 리모컨이 없으면 이 위쪽에 버튼이 있어서 버튼으로도 작동도 가능했고요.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음, 저는 이제까지 아이폰만 사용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에스, 안드로이드 생태계에 대한 좀 어색함이 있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가장 아쉽고 불편한 부분이기도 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 제품을 처음에 바꾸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업데이트를 좀 여러 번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뭐 업데이트야 해주면 되기는 하지만 캠핑을 가서 이거를 사용할 계획이시라면 가시기 전에 미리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이게 제일 사실 저는 불편한 부분이었는데요. 기존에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 파일을 넣어서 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파일이 재생이 되는 건 아니었는데요. 젤리빔 제조사에서도 그에 관련된 내용은 안내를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은 나오지만 소리가 안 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코덱에 관련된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좀 복잡해져요. 네.
아주 복잡해져요. 대부분 엠케이브이 파일들이 그런 현상을 보였는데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리 자세히 말씀을 드려도 복잡하기 때문에 화면에 이렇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과정이 너무 복잡했어요. 그냥 재생하면 바로 됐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 제품은 아직 성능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가 봐요. 그래서 칠이공 피 파일은 문제없이 재생이 되지만 일공팔공 피 파일 중에서 특히 블루레이 파일들은 재생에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사용을 하면서 이것저것 연구해 본 결과 아무 문제없이 파일 재생을 원하신다면 칠이공 피의 엠피포 파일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아쉬움들을 다 이겨버리는 게 적당한 가격대와 귀여운 디자인, 그리고 이런 작은 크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언젠가는 성능도 훨씬 더 좋고 해상도도 좋은 그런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겠죠. 하긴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스마트폰 가지고 다닐 거라 상상도 못했었죠. 네, 그럼 이 제품에 대한 제 소감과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촬영 장비나 이런 것들부터 우선 한번 시작을 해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